네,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그 인공지능 그 프로그램 응용에 대해서 <clears throat> 이번 주부터 강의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선은 책이 제가 이제 찾아본 책들 중에 두 개가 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만 우선 소개를 해주고 그 둘 중에 하나를 집중적으로 혹은 이제 겸해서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두 개의 책의 특성이 좀 약간 달라서, 그리고 또 사실은 두 개가 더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의 코딩 방법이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두 가지의 방법을 좀 알아둬야 하는 것 같아서 약간 두 개를 겸해서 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메인은 하나로 픽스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주 정도에 아마 픽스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제가 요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우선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엄연한 두 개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AI 인공지능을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실제 그 환경 구축이 좀 어려웠었는데 요즘 환경 구축이 쉽게 되어져 있어서 아마 집에서 넷 인터넷만 되면 이제 브라우저에서 바로 이렇게 실험을 할 수 있도록 까지도 구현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디서든 여러분들이 실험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절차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최근 우리 인공지능은 우리가 이제 기초적인 걸 배워서 그리고 혹은 그 일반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어느 정도 한 번 정도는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중에 특히 이제 뭐 딥러닝이라던가 뭐 이런 용어들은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용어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인공지능 한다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는 들어봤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하고 하는지를 아마 배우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모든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쓰기 때문에 또 우리가 기본적인 사항까지는 또 알고 있어야 되고요. 아마 분야들이 너무 확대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초기에 의도하고는 다르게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어 쪽이나 뭐 이런 쪽에 포커싱을 맞춘다라고 한다면 이제 인문학이나 이런 데에서는 또 통계적인 그런 수법을 통해서 또 인공지능을 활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분야마다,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분야마다 미래에는 이 인공지능이 이제 필수가 돼가는 그런 상태인 것 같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제 1학기 때 주로 그 이제 개념 정도로 배운다라고 한다면 이제 실제 프로그램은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코딩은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좀 방법론을 좀 배워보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실 인공지능을 코딩을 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자체를 100% 이해하는 것도 상당히 어려워요. 그냥 기초만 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주로 우리가 이제 수학의 통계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해야 사실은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워낙 수학이 좀 수학 통계나 뭐 확률이나 이런 것들이 뭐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해서 그걸 건너뛰고 이제 쉽게 그냥 또 인공지능을 이제 체험하는 정도로 많이 하고는 있지만 좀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그런 수학적인 백그라운드도 조금 있어야만 아마 쉽게 접근이 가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인공지능을 실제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그런 수학적인 내용도 좀 학습을 해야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요 두 가지 책, 제가 화면에 띄워놨는데, 수학 통계를 몰라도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딥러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책은 실습하며 배우는 딥러닝 입문, 칸골, 이렇게 이제 with 칸골 이렇게 나왔네요. 요 그 두 가지가 거의 이제 유사한 딥러닝을 이제 배우는 용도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언급하는 게 이제 딥러닝이다 보니까 이제 딥러닝에 대한 용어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딥러닝뿐만 아니고 다양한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이 존재하더라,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 자체도 용도에 따라서 적용하는 용도에 따라서도 이제 분류로 다 나눠집니다. 어떤 거는 뭐 영상에 강하고, 어떤 거는 뭐 이제 그 숫자 인식이라든가 이런 데 강하고, 어떤 거는 보이스에 강하고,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이 분야가 좀 사실은 이제 분야별로 좀 이렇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에 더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이 두 가지 책의 특성은 사실 이제 수학 통계를 몰라도 이해할 수 있는 쉬운 딥러닝이라는 책은, 이 책은 사실 이제 쉽다라고는 하지만 사실 어려운 책이에요. 왜냐면 딥러닝하고 인공지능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자체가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그렇지만 조금 더 이해를 좀 더 심도 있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환경도 구축하는 것도 처음부터 이렇게 이제 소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그 딥러닝 입문이라고 하는 요거는 이것도 입문이긴 한데 조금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 있긴 해요. 근데 실제 개발하는 환경, 그러니까 우리가 실습하는 환경이죠. 실습하는 환경이 또 다른 방법으로 제시가 돼 있어서 이 부분도 언급을 하려고 제가 두 가지를 비교해서 중간까지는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요쪽 쉬운 딥러닝의 PPT 자료부터 잠깐 훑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쪽에서는 뭐 갑자기 용어가 파이썬 개발 환경 구축하기 이렇게 딱 나오니까 사실 생뚱맞긴 한데, 원래 이 인공지능의 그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주로 이제 파이썬이라고 하는 거를 요즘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파이썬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또 배워야 하는 거죠. 그리고 파이썬의 개발 환경은 리눅스의 환경에서 개발을 하게 많이 합니다. 근데 뭐 리눅스뿐만 아니고 윈도우 상에서도 또 개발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리눅스를 깔게 되면 또 리눅스 환경에서 또 개발을 하려면 어렵잖아요. 리눅스 언어도 또 다시 배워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OS 자체가 리눅스냐 아니면 윈도우냐 뭐 이런 걸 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개발 환경이 이제 다양하게 나뉘다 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윈도우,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PC가 이제 다 윈도우 OS 환경에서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인데, 갑자기 리눅스 환경으로 넘어가게 되면 어렵죠. 그래서 요 파이썬 자체도 리눅스에서 돌아가긴 하지만 윈도우 상에서도 돌려볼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만들어서 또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썬에 대한 프로그램 방법, 그 다음에 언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워놔야 될 것 같고요. 인공지능 뿐만 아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embedded라고 하는 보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을 하거나 사용할 때도 파이썬을 또 쓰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배워놔야만 되는 부분이고, 그 언어들도 알아둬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 다음에 아나콘다를 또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PyCharm과 그 다음에 Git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을 실습을 할 수 있는 환경 구축을 이제 해서 사용하는 개념을 이쪽에서 이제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쪽에 딥러닝 입문 쪽에서는 요 개념이 아니고 이제 그 우리 그 웹브라우저 상에서 개발하는 환경으로 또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을 좀 이해하고 한번 정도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언급을 하는 거니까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파이썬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딥러닝을 공부하기 위해서 아나콘다 파이썬과 보조 도구들을 설치를 해야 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 파이썬의 개요하고 그 다음에 아나콘다 설치, 인터프리터 소개. 인터프리터는 이제 그 바로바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인터프리터, 번역하다 뭐 이런 건데, 바로 프로그램 짤 때도 한 줄 한 줄 한 줄 바로바로 이렇게 처리하도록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PyCharm 설치하고 윈도우에서 사용하기 위한 Git을 설치하는 과정을 이제 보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파이썬은 심볼은 이렇게 생겼죠. 아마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파이썬을 또 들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python.org라는 데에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뭐 귀도 반 로섬이라는 사람이 이제 1989년도에 설계를 한 이제 객체 지향 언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약간 C하고 약간 비슷한 그런 성격을 좀 가지고 있고요. C하고는 완전 다르지만 C 형책 C++ 형태의 그런 객체지향 언어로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점유율이 높은 프로그램 언어다. 아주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최근에는 embedded로 넘어오면서 요 파이썬 인공지능까지 다 포함해서 파이썬으로 통합돼서 많이 쓰고 있으니까 잘 이제 알고 있어야만 되는 거고요. 파이썬의 장점은 습득하기가 쉽다. 이제 언어 자체가 이제 이해하기가 쉽고요. 무료로 공개되는 툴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은 노력으로 커다란 성과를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 적합한 언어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C나 이런 거 프로그램 짰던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의 모든 환경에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언어다. 그래서 얘는 이제 어떤 환경이든 다 맞춰서 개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상당히 편하게 되어져 있죠. 파이썬의 단점은 C 언어에 비해서 실행 속도가 느리다 라는 게 단점이에요. 왜냐하면 C 언어는 이 하드웨어에 거의 근사한 그런 언어거든요. 물론 이제 C 언어 자체도 하드웨어에 100% 근사한 건 아니에요. 주로 이제 하드웨어에 근사한 언어는 어셈블러라고 하는 언어가 근사한데 그 윗단계가 이제 C 언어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이제 하드웨어에 근사하게 만들어져 있는 언어가 C 언어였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C 언어는 실행 속도가 좀 빠른데 이 파이썬은 C 언어보다도 약간 더 느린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매트랩에 비해 설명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파이썬은. 그러니까 파이썬을 배우려면 초기에는 조금 고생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코딩 시간을 단축하여 생각에 더 많은 시간 투자하기 위해 사용된다. 코딩 시간을 단축하여서 이제 생각에 더 많은 시간을 투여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하는 언어다. 이렇게 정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은 이제 변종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이제 보면 이제 파이썬의 변종들이에요. 종류들이 이제 많이 존재하죠. 그래서 각자의 특징과 철학이 뚜렷한 파이썬 변종 언어들이 이제 존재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나콘다인데요. 아나콘다는 이제 anaconda.com이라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설치하기 위해서는 아나콘다는 이제 주로 데이터 과학자를 위한 파이썬 플랫폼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빅데이터 처리라든가 머신러닝, 이제 기계학습이죠. 머신러닝 혹은 이제 딥러닝에 특화된 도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습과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나콘다가 뭘 의미하는지만 좀 알아놨으면 좋겠고요. 파이썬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아나콘다에 이제 강력한 가상 환경 기능이 있다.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직접 프로그래밍을 실행을 해서 수행하게 되는데, 이제 아나콘다는 이제 이렇게 아나콘다가 가상 환경 위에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콘다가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프로그램 실행을 할 때 얘가 중간에 껴 있는 그런 가상적인 환경 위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다. 그래서 얘는 이제 직접 프로그래밍을 해서 돌아가는 개념이라고 한다면, 얘는 이제 중간에 아나콘다라는 놈이 가상적으로 이제 환경을 실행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된다. 직접 실행과 가상 환경에서의 실행하는 개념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대의 컴퓨터에 여러 종류의 환경 구축을 해서 쓴다 라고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윈도우 환경에서 리눅스 환경을 별도로 또 같이 포개서 쓸 수 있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나콘다 설치하는 거는 이제 다음에 우리가 한번 정도 해보도록 하시고요. 우선은 전체적인 거에 대한 그림만 좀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예, 설치에 앞서서 이제 요 파이썬 64비트짜리고요. 그래서 파이썬이 이미 설치되어 있다면 이제 제거한 후에 이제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파이썬 설치하면 이렇게 쭉 이제 설치가 되는데, 어쨌거나 혹시나 설치가 되어 있으면 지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의 비트를 꼭 확인해라. 그래서 우리 이제 이 컴퓨터가 변경이 됐었잖아요. 32비트였다가 그 다음에 64비트로 또 많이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PC를 보면 옛날 컴퓨터는 이제 32비트 환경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64비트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깔 때도 32비트 쪽에 깔 거냐, 64비트용으로 깔 거냐, 이렇게 이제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구분해서 깔아야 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도로에 32차선 도로, 그 다음에 64차선 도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데이터 처리하는 양이 상당히 더 빠르죠. 2배 이상 빠르죠. 그래서 컴퓨터는 32비트에서 데이터 처리 역량이 뛰어나고요. 더 큰 용량의 메모리를 인식할 수 있고요. 더 큰 단위의 숫자를 표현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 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거는 당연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처리 역량이 뛰어나고 더 큰 용량의 메모리를 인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큰 단위의 숫자를 이제 표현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컴퓨터의 비트를 확인하려면 윈도우 쪽에 보면 시스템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윈도우의 시스템 정보를 거기 찾기에서 찾아도 되고요. 그래서 시스템 정보를 입력해서 이제 열기를 하면 시스템에 여러분들 컴퓨터의 시스템의 정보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컴퓨터의 비트 확인은 시스템 정보, 그 다음에 시스템 종류, x64 기반의 PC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네, 여기서 체크도 되나? 버전이 시스템, 아이고, 시스템 정보. 네, 시스템 정보 이렇게 뜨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쭉 내려가 보면 여기 나와 있죠. 시스템 종류가 x64 기반이다. 그죠? 64. 여기 보면 윈도우 뭐 쓰고 있고 버전은 뭐고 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 시스템은 뭐고 다 알 거라고 보시고요. 메모리도 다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시스템이 뭐뭘 쓰고 있는지 다 보이죠. 그래서 그 기반을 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해야 한다. 그렇게 하고 이제 아나콘다를 설치할 때 아나콘다 홈페이지를 접속을 하고요. 그러면 아나콘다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Individual Edition이라는 게 있어요. Product에 Individual Edition이 있고요. 이 메뉴를 선택한다요. 이거죠. 뭐 커머셜도 있고요. 상업용, 네, 개인용들, 뭐 팀 에디션도 있고, enterprise, 이제 기업용들, 이제 프로페셔널, 그죠? 서비스용도 있고 다 이렇게 다양한 부류가 있다. 그래서 다운 버튼을 눌러서 이제 Your Data Science Toolkit을 이제 설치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downloading을 이제 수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컴퓨터 유형에 맞는 아나콘다를 설치를 해라. 그래서 installer가 윈도우용이냐, 맥이냐, 아니면 리눅스 버전이냐 라고 하는 거를 찾아야 하고요. 그 중에 뭐라고 나와요? 여기 64비트용이냐, 그죠?
혹은 32비트용이냐, 이렇게 차이를 가지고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운영체제 컴퓨터의 비트 수에 맞게 버전을 클릭을 해서 설치를 하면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 시 이제 유의사항인데요. 쭉 넘기다 보면 어드밴스 옵션이 있어요. 어드밴스드 옵션 탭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요 첫 번째 거 variants 메뉴 반드시 이걸 체크해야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첫 번째 체크하고 install을 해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설치를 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프로그램 폴더 설치 확인을 누르는데, 주로 이제 이렇게 실행창에 cmd를 치게 되면 이제 혹은 이제 윈도우에서 R키를 누르면 돼요. 윈도우에서 R키. 제 거는 이제 밑에 이게 뜨기도 하는데, 이렇게 치면 제 거는 이렇게 이제 바로 이런 command 창이, 명령 프롬프트라고 하죠. 우리가 명령 프롬프트 창이 이제 뜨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 명령 프롬프트 안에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거의 윈도우에, 그러니까 도스, 옛날에 도스 명령이라고 하는 것들이 나와요. 도스는 이제 예전 컴퓨터가 이제 도스 환경에 썼는데, 이 명령 프롬프트가 이제 그런 도스의 그런 창처럼 화면이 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command를 쳐가지고 실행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게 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떴죠. 제 거는 마이크로소프트요 버전 이제 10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모든 권리가 reserve 되어져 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명령 프롬프트에다가 파이썬 이렇게 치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 파이썬 이제 이렇게 연결도 됩니다. 그죠? 파이썬을 바로 치면 무료로 받아서 어떻게 해라. 개발자 키트를 3.9 이렇게 뜨기도 합니다. 쉽게 되어져 있죠. 다운로드해서 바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다 설치를 하면 여기 보면 아나콘다 설치 성공 시 화면에 아나콘다라는 글자가 여기에 표시가 돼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밑에도 이제 아나콘다 인스 회사 이름이 나오긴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가 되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다 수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코딩을 수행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자, 좀 쉬었다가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